안녕하세요, 아름들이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오늘은 찐사주풀이 시간인데 건명 36세, 남자는 건명, 여자는 곤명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36세 남자분 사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아직 제목은 정하지 못했는데 극신약이 살아가는 방법, 극신약의 인생 풍파, 극신약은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가냐, 그런 정도로 저 주제를 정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제가 같이 한번 들여다볼게요. 사주를 보면은 이번에는 제가 극신약이라고 했기 때문에 신강신약부터 우리가 한번 따져볼게요. 자, 병화일간인데 6월이라는 계절에 태어났어요. 완연한 가을의 계절이에요. 가을의 병화는 어떻죠? 할 일이 많죠. 열매를 익히는 일을 하고, 잘 키운 나무에 열매를 익혀서 수확을 하는 그런 모습의 병화인데, 공교롭게 이 분은 목이 없어요. 사주에 키울 나무가 없죠. 그래서 병화는 1차적으로 이 목이 있어줘야지 아무래도 쓰임이 좀 있는데 목이 없어. 그리고 12운성으로 유금은 신유술은 병사묘에 해당하죠. 그래서 사지라는 구간이라서 병화가 그렇게 이렇게 강하다, 내가 살기에 아주 이롭다 하는 환경은 못 되죠. 화는 목생화하는 목의 계절인 봄과 여름의 계절인 화기운이 강한 때에 자신이 좀 힘을 받아서 왕해지는 계절이죠. 그런데 가을, 겨울은 자신이 좀 힘이 약해지는 구간이다. 근데 또 지지에는 이 술이라는 자신의 일간의 묘지를 깔았어요. 병화는 술토의 인묘가 되죠. 그러니 월지와 일지 중요한 자리에 사지와 묘지가 있고, 그러면은 여기 해수는 또 절지가 되죠. 병화의 절지. 술해가 뭐죠? 우리 철화살이라고 하는데, 병화일간이야말로 정말 술해가 이렇게 바로 밑에 이렇게 있으면은 철화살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분은 목이 없고 극신약 사주에서 이렇게 술해가 있는 것은 일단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여기 년지에 사화라는 건록이죠.
비견이라는 건록지가 있지만 같은 화라서 나의 근이 되는가 한데, 이 사화는 유금과 합을 해서 사유합 금의 방향으로 가죠. 그래서 딱히 이 사화가 병화의 뿌리 역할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천간은 좀 나은가 하니 천간에는 기토라는 습토가 있죠. 논밭, 전답. 이 기토는 화생토해서 병화의 힘을 굉장히 많이 빼는 그런 물상이죠. 그런데 기토를 두 개나 가지고 있고, 바로 옆에 또 <laughs> 계수는 흑운차일이라고 해서 그 구름이 해를 가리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병화 옆에 계수가 있는 것을 좋은 모습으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으면 이 딱 사화 하나가 근이 되는가 하는데 얘도 화기운으로 근이 되는가 하는데 뿌리가 되기보다는 사유합 금으로 가버렸고, 다 화생토해서 나의 힘을 빼는 토기운과 수극화하는 나를 극하는 기운, 극하는 기운, 이렇게 해서 이분은 굉장히 극신약 사주입니다. 극신약이 무조건 나쁘냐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극신약 하면은 사회에 살아가는데 자기 주관이나 뭐 이런 생각들로 삶을 주도해서 살아가기보다 주변 환경에 대체적으로 맞춰서 직장이라든지 뭐 이런 곳에 자기가 잘 순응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주위의 환경을 잘 이용해야 된다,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극신약이면 아무래도 건강적으로 좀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극신약할 경우에는 대운을 언뜻 봐주는 거예요. 만약에 대운이 초년에도 만약에 이렇게 극신약한 화일간이 금수로 간다면은 진짜 건강에 문제가 있겠다, 위험하게 보이죠. 근데 이분은 다행히 이 초년 5대운 빼고는 이때는 가을이지만 다음 15세 대운부터는 화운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화운 다음에는 목방으로 가죠. 그래서 목화운으로 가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다행이다, 좀 해볼만하다, 이걸 알 수 있죠. 자, 극신약이면 그 다음에 이분은 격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십성을 한번 적어볼까요? 십성 찾는 법은 이제 다들 아시죠? 유금은 화극금 하니 정재이고, 얘는 사화는 비견, 술토는 식신이 되고, 해수는 편관이 되죠, 병화에게. 기토는 상관, 여기도 상관, 그런데 여기 또 정관이 있네요. <laughs> 그래서 월지에서 항상 격을 보는데 여기는 유금 지장간 안에 신금을 격으로 잡아서 정재격이라고 볼 수 있죠.
정재격은 재생관해서 보통 직장생활을 하는 쪽으로 많이 가죠. 십성으로 격을 잡는다면 직장생활을 하는데 이분은 여기 보면은 사유의 합, 그 무슨 합이죠 여기? 사유축 삼합으로 가고 또 이쪽은 신유술 방합으로도 가죠. 그러니까 방합도 있고 삼합도 있다. 이런 이로움이 있어요. 방합, 삼합. 방합, 월지가 방합이 되고 삼합이 되면은 좀 직업적으로 이로움이 있어요. 어떻게 <laughs> 이로움이 있냐 하면은 이분이 굉장히 극신약해서 스스로 어떤 것을 주도해서 이끌고 살아가기는, 그러니까 개인 사업을 하든지 뭐 창업한다든지 뭐 그렇게 살기는 힘든 상황인데, 이렇게 방합이 있다고 하면은 방합은 가족의 합으로, 우리가 월지가 방합이 있으면은 학연, 혈연, 가족관계, 뭐 지연, 이렇게 어떤 인맥을 이용해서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아는 뭐 사촌 형이 무슨 회사를 하는데 거기서 불러서 일을 한다든지, 뭐 학교 다니던 선배가 차린 회사에 간다든지 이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런 이로움이 있고, 삼합이 또 월지에 있다 하면은 전문 능력을 갖추는 기술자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전문가, 기술자라기보다는 전문가의 그런 반열에 오를 수 있을 만큼 계속해서 자신의 능력을 갈고 닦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그래도 극신약이지만은 이런 인맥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계속해서 자신이 한 분야에 끊임없는 노력으로 전문 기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극신약이라고 해도 각자 이렇게 죽으라는 <laughs> 법은 없듯이 다 각자의 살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분은 주변에서 그렇게 뭐 아는 선배라든지 친구가 이렇게 소개를 해줘서 직장을 이렇게 잘 다니시는데, 이분이 보면은 인성이 없어요. 보면은 여기 목이 없죠. 목이라고는 해중의 갑목뿐이고 드러난 목이 없기 때문에 무인성이야. 무인성, 목 기운이 없어요. 이 목의 역할은 이 병화가 재생관에서 이 직장 생활을 할 때 이렇게 상관이 두 개나 있으면은 상관이 토극수, 토극수 하죠. 그렇게 해서 이 직장을 자꾸 이동하게 됩니다. 좀 다니다가 뭐 어떤 마음에 안 들어서 나온다든지 신경의 변화로 나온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데, 목이 있어서 이 목을 상관을 목옥토 해줘야지 관을 지킬 수가 있는데, 목이 없기 때문에 목 인성이 없기 때문에 직장 이동수가 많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유금이라는 완성된 계절로 산업화, 공업화 그런 동네, 그런 직장. 그래서 이분은 컴퓨터 관련 직종에 일을 하시는데, 상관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 경관을 계속하고 있고 인성 없는 것 때문에 직장 이동수가 많은데, 그래도 이 월지가 직장성을 뜻하는 월지에 이렇게 사막과 방합으로 인해서 이런 혜택들은 있죠. 주변의 인맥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재격의 특징상 이분이 계획성이 굉장히 좋아요. 꼼꼼하고 계획을 잘하고 어떤 하나 한 가지를 설정하면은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계획적이고 전략적이고 또 유금이니까 정말 섬세하죠. 그래서 아주 전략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은 있고, 그런데 이 수레가 천라작용을 천라살이다. 우리 신사를 말하기 전에 그냥 이 자체로 병화가 너무 힘이 약한 구간에 사, 묘, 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떤 건강적인 문제가 있지 않았겠나. 그것도 대운에서 이제 세운에서 이렇게 연운에서 겹칠 때는 그런 사건 사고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분의 성격은 좀 어떨까? <laughs> 성격은 이렇게 정재라는 유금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꼼꼼한가 하면서도 천간에 이렇게 상관, 상관을 두 개나 띄우고 일지에 바로 식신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개인 취미생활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이런 거 굉장히 즐기시고, 그리고 또 대운이 사오미로 일간에 힘이 되어주는 화운이 들어와서 충분히 그래도 식상을 좀 쓰지요. 그런데 관을 많이 상극해서 늘 직장을 많이 이동해 다니세요. 그런 상황에 이분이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안 좋은 사건이 있는데 지금이 이렇게 기사대운에 들어갔어요. 기사대운에 들어가서 갑진년인데, 기사대운 계묘년에 사건 사고가 있는데 이분이 굉장히 신약한데 계수 정관이었는데 이 기토가 상관이죠. 원국에서도 상관 경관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계묘년에 또 상관이 정관을 상극하고, 우리 경관, 상관 경관하는 운에는 보통 예기치 않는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관재수, 구설수 이런 일도 일어나고, 다툼이나 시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 일어나죠. 그런데 이분이 이때 또 유금이란 묘목이 월지를 충합니다. 그래서 묘유충, 이 월지라는 곳은 아주 중요하죠. 사람의 직업 성향도 여기서 나오지만은 월지에는 일간이 머무는 곳이라서 내 몸이 머무는 곳도 됩니다. 그래서 월지를 충할 때 건강적으로 이상이 오기도 하고 하던 일에 이동수 변화도 오기도 하고 집을 이사할 일이 생기기도 하고 뭐 이런 형태로 일어났는데, 계묘년에 이렇게 묘유충으로 이분이 금금목인데 교통사고로 사고가 나서, 그런데 이것이 천간으로 올리면은 또 이게 신금이, 묘목은 을목이죠. 신금 을목의 절지 현상은 굉장히 좀 날카롭죠. 그래서 신체 일부를 절단하게 되는 사고로 인해서 신체 일부를 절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금 갑목은 그래도 양기운길이라서 이렇게 좀 <laughs> 너무 좀 그렇게 무시무시한 그런 느낌은 좀 없는데, 신금 을목은 우리 신체에 만약에 필요 없는 것은 아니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절단해야 되는 그런 것들 있죠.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을 살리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은 가지치기 하듯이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신체 일부를 절단하게 되는 그런 사고를 당하세요. 그래서 이분이 그 일로 인해서 앞으로 이제 삶이 어떠한지 이렇게 궁금하셔서 보셨는데, 사오미 이렇게 지금 그래도 사오미 지지는 화운이라서 생각을 좀 바꿀까요? 화운이 들어와서 여기는 그래도 좋아요. 근데 천간이 초년에 수가 들어온 것도 반갑지 않고 금이 들어온 것도 반갑지 않죠. 일단 이분은 너무 극신약이기 때문에 목기운과 목인성이 들어오는 것이 반갑고, 같은 화, 비겁의 기운이 들어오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금수와 일간의 기운을 빼는 토기운도 좋지 않죠. 그러니까 지지는 좋았지만 천간이 계속 좋지 않았어. 그래서 계속 직장의 이동수 이런 것들로 많이 힘든 삶을 산 와중에 이번 대운에는 또 이 상관, 경관 운으로 이런 사고, 이렇게 무시무시한 사고까지 당하시고, 지지 사화도 사유가 있으면은 거의 금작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이 묘목이 와서 월지를 충해서 이렇게 신금 을목의 그런 형상으로 좋지 않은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대운까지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하지만 이 대운, 안 좋은 대운 안에서도 우리 이제 목화운이 올 때는 앞으로는 화운이 강해지죠. 그때는 이분이 그래도 아주 직업적으로도 좋고 건강적으로도 유리한 때이고, 이 대운 안에서 금수운으로 갈 때는 좋지 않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이제 다음 45 대운은 무진대운이에요.
이 진토는 또 일지를 충하죠. 진술충 하면은 가뜩이나 이렇게 묘지를 깔고 있는데 진술충 해서 천간에 무토가 와서 무토가 상관이 많은데 이렇게 식신이 오는 것도 사실 반갑지 않고 식신이 정관을 이렇게 합하죠. 그러면 우리가 합되면은 못 쓴다 이런 개념도 있는데 합해서 그것과 같이 연대한다 이런 생각도 됩니다. 그래서 식신과 정관이 합을 하니까 어떤 괜찮은 직장에 이제 일을 하게 되는, 천간의 무토는 그래도 그런 식으로 쓰이긴 한데 너무 신약한 사주에서 식신이 또 오는 것은 일간을 설기시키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는 좀 이롭지 않아요. 그리고 진유합금을 만들고 또 진술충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진토가 또 그렇게 좋지 않은 운입니다. 다음 그래도 55 대운부터는 이 묘목은 좀 그렇죠. 묘목까지는 아니야. 이렇게 반은, 여기는 반은 좋고 반은 좋지 않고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병화가 들어오고 인목이 들어오면 그야말로 이 대운이 그래도 인생 살면서 제일 좋은 운이다. 이분은 그렇게 할 수 있죠. 목화 너무 신약하니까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하죠. 항상 너무 문제가 되는 것은 그것을 해결해 주는 그런 게 제일 최우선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0일 대운에 정화가 오는 것은 겁재운으로 도움이 되고 병화도 도움이 되는데 같이 화생토를 해줄 수 있죠. 이 상관 하는데 이 묘목이라는 것이 또 월지를 충하니까 이때는 직장 이동수로 이렇게 이사나 이동, 변화 이런 것으로 읽어주는 게 맞겠죠. 그리고 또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laughs> 벌써 또 조심을 하셔야겠죠. 세운에서도 이렇게. 하지만 천간에 화를 달고 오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좋게 볼 일만은 아닙니다. 또 묘술 합으로 합화해서 화기운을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여기 이까지 오는 20년 괜찮고 을축까지 길게 <laughs> 적어놨네요. 축토가 들어오면은 사유축 하죠. 사유축 이제 금국을 완전 만들었어. 그러면 뭐죠? 전문가 이때까지 계속해서 자신이 노력했을 거 아니에요. 이 사유로 합을 해서 계속 나의 기술 성향을 위해서 기술을 갖기 위해서 엄마하고 닦고 해서 노력하는데 사유축 합이 되니까 이때는 정말 기술, 나의 능력이 완성된 그런 모습이죠. 근데 나이가 <laughs> 너무 많나요? 그리고 천간에도 을목은 목생화에서 나에게 좋은 기운입니다.
해서 이분은 다행히 아주 극신약인데 초년에 크게 봐서 여기가 화, 목, 목화 방향으로 흘러서 일단 다행이었다. 하지만 천간의 금과 이 습토인 토, 일간의 힘을 너무 빼는 기토가 두 개나 있는데 또 토가서 상관, 경관을 했을 때와 세운에서 계묘년에 묘유충, 월지를 충하면서 이렇게 절단사고가 일어났지만 그래도 운이 다음에 목화운으로 흘러주기 때문에 일생에서 그래도 본다면은 초년, 중년, 노년을 봤을 때 노년의 운이 가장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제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절단사고가 일어났지만 이것을 제목으로 하기에는 좀 또 어감도 좋지 않고 <laughs> 여러분에게 너무 그런 근심만 안겨드리는 것 같아서 그러기보다는 극신약 사주가 살아가는 방법 이렇게 해서 이분은 너무 극신약해서 우리가 신약하면은 정말 삶의 풍파가 많고 우리가 신약하면 운에서 오는 그 풍파를 그대로 다 맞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도 이렇게 삼합이나 방합이 있으면은 이런 혈연, 지연, 학연, 그리고 스스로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그런 노력하는 성향, 그런 것들이 있다 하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거기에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사주풀이 해봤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신약하면은 그래도 자꾸 <laughs> 잔소리가 길어지네요. 신약해도 그래도 주변에서 어디 쓸 글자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생해주는 인성의 기운과 나와 같은 비겁의 기운이 없다는 것은 그 외에 식재간의 기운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은 직장에 의한 복이 있던지 어떤 나의 부모에 의탁하는 그런 것들이 있든지 어디 하나 내가 그래도 이분처럼 이렇게 삼합이 있던지 방합이 있던지 이런 식으로든 찾아보면은 이쪽에 글자가 부족하면 이쪽에 많은 게 있겠죠. 그래서 분명히 나도 신약하더라도 살아가는 어떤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신약해서 나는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는 말이지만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계절사주 자연인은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